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어제는 제가 영상 찍는 시간에 손님들이 와서 <laughs> 영상을 못 찍었어요. 뭐 다른 특별한 일은 없었고 바빠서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. 저는 그런 날이 자주 오기를 바랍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이게 아마 제가 한 일 년 전에 한번 소개를 한번 하긴 했을 거예요. 이게 Mossberg, Mossberg and Sons Incorporation에서 만든 십육 게이지 볼트 액션 산탄총이에요. 이게 십육 게이지고요. 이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사십오 점 칠오 센티미터, 어, 인치, 그러니까 백십육 센티미터 되고요. 그리고, 어, 총열의 길이는 이십사 인치예요. 그러니까 육십일 센티미터 되고, 그 다음에 무게는 칠 파운드, 그러니까 약 삼 점 일 킬로그램 돼요. 그러니까 볼트 액션 산탄총은 많이 없거든요. 요즘 펌프 액션이나 그 뭐 세마이 아로 이런 게 많은데 요거는 볼트 액션이에요. 이게 얼마나 싸구려냐 하면요, 아마 이게 그 hardware store, 그러니까 뭐, 뭐 시어스 로벅이라든지 이런 데에 뭐 시-, 에이스 하드웨어나 뭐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에서 아마 주문해서 생산했을 것 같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탄창이 있거든요. 탄창 빼면 여기 십육 게이지 세 발이 장전된다 그래요. 여기. 오늘 이제 지금 손님이 한 일 년 전에 이걸 갖다가 맡기고 그 대출을 해가고 했다가 얘가 마약을 해요. 그러니까 돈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 청소를 할 생각이에요. 청, 못 찾아가니까 제가 청소해서 팔아먹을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한 일 년 전에 소개를 했는데 오늘은 또 청소하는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오, 이렇게 안 맞네. 반대로 해야 되겠네요. 반대로는 안 될 텐데. 이렇게 여기서 뒤에서 넣어서 하는 수밖에 없겠는데요. 짧으면 짧은 대로 여기까지밖에 제대로 안 들어가네요. 요렇게밖에 안 돼. 오, 이거 청소하는 게 문제네요. 그럼 뒤에서 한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대로는 좀 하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반대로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반대로 하는 게 낫네요. 여기 지금 나가 그 꽂을 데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반대로 해도 되겠네요. 이거는 뭐 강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. 대충 그냥 닦아내면 되는 거니까. 오케이, 요 정도로 하고, 그 다음에 또 안에 얼마나 더러울지 모르니까 제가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내가 볼 때 뭐 산탄총은 별로 지난 일 년 동안 얘가 이거는 안 쏘은 거니까 아마 별 그게 없을 것 같아요. 아, 또 여기서는 안 들어가네요, 이게. 이런, 그러면 여기서 거꾸로 뺐다가 이렇게 한번 하는 수밖에 없겠는데요. 재주것도 한번 해봐야죠.
그러니까 이게 싸구려라 가지고 이게 아마 한 얼마에 팔릴라나, 한 백오십 달러 정도 팔까 모르겠네요. 오케이, 여기다 넣어 가지고 여기서 끼워 맞춰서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어. 아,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여기서 끼워서 하면 되겠네요. 오케이. 여기서 지금 끼웠거든요. 요렇게 끼워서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. 아, 요 촉, 요 끝부분에서 잘 안 되네요. 뭐 별로 더러운 게 없는 것 같아요. 닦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요 정도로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기름칠해서 그냥 대충 요거는 뭐 먼지만 닦아내면 되는 거니까요. 그렇게 뭐 많이 더럽지는 않거든요. 왜냐하면 이거 약간 녹이 슬었고 뭐 사용을 안 한 거기 때문에 지난 일 년 동안 그냥 처박혀 있던 거거든요. 매일같이 영상을 올리다가 어제 안 올려서 궁금해 하신 분도 있었겠는데요. 별일 없었습니다. 그냥 바빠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. 그렇다고 뭐 그동안에 또 찍어 놓은 영상도 없었고, 그래서 뭐 올리지를 못했어요. 오케이, 대충 다 되었고, 어, 여기 요 부분은 아마, 아, 약간 녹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 스틸 울에다가 기름칠해서 그냥 대충 그냥 닦아주면 될 것 같네요. 대충 그냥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되고, 됐고. 나머지 여기 나무 재질에는 또 색칠 해주면, 하나 기름칠 해주면 조금 이쁘거든요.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살아나요. 요게 좀 그 건오일의 장점은 요 색깔이, 나무 재질의 색깔이 살아나는 거, 요게 참 마음에 들어요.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요. 특히 지금 이제 여기 요 부분 지금 안 칠했거든요. 안 칠한 부분과 칠한 부분은 좀 빛이 차이가 나요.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죠, 그죠? 여기에. 그러니까 색칠하면은 좀 때를 그냥 없애는 것 같아요.
요건 또 골동품이라서, 아, 이거 찾아보니까요, 천구백오십팔 년도, 아니 오십오 년에서 오십팔 년 사이에 생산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아마 이게 좀 되게 싼 거고, 그 하드웨어 가게에서 그냥 주문해서 생산하고 그랬나 봐요. 보통 그 당시에도 뭐 싸게 팔렸을 테고요. 지금도 아마 한 백오십 달러에 팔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일단 백오십 달러 적어 놔놓고 사가져가면 사가져가고 아니면은 할 수 없고. 오케이, 오늘은 대충 다 했습니다. 대충 이제 녹서로 닦아내고요. 별로 뭐 닦을 것도 별로 없어요. 요 녹섬 그 나무 재질만 빛이 반짝반짝하네요. 다 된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제 볼트만 집어넣으면 되거든요. 오케이, 요거는 빼고, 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려나? 됐거든요. 요게 일단 방아쇠를 당겨보고 발사가 되면 되거든요. 오케이, 땡인 것 같아요. 다 한 것 같고, 요게 또 세이프티가 여기서, 아, 요게, 아, 세이프티도 있네요. 요거 세이프티가, 요걸 코킹을 안 하고는, 어, 세이프티가 작동이 안 되네요. 그러니까 요렇게 한 상태에서 발사가 되고, 여기서는 또 세이프티가 안 올라가거든요. 장전을 해야 세이프티가 되네요. 이렇게. 오케이, 또 한 가지 배웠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Mossberg and Sons Incorporation에서 만든 sixteen gauge bolt action, 어, 이거 완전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청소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천구백구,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오십팔 년 사이에 만들었다 그러고요. 아마 그 당시에도 싸구려였고 지금도 싸구려일 것 같아요. 오케이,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